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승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시그널 가사 불러볼 건데요. 제가 가사를 다 알지 못해서 저만처럼 치고 하겠습니다. 어메, 잘못했네요. 할게요. 사인을 보내, 시그널 보내. 자, 여기 시그널 보내는 다 넘어갈게요. 근데 전혀 안 통해. 눈치를 주네, 눈치를 주네. 근데 못 알아듣네. 답답해서 미치겠다. 정말 왜 그런지 모르겠다. 다시 한번 힘을 냈어. 사인을 보내, 시그널 보내. 눈짓도 손짓도 어떤 표정도 소용이 없네. 하나도 안 통해. 눈치도 고치도 전혀 없나봐. 더 이상 어떻게 내 마음을 표현해. 언제부터 난 네가 좋아지기 시작했어. 왜 이렇게도 내 마음 몰라. 언제까지 이렇게 둔하게 나를 친구로만 대할래. 내가 원하는 건 그게 아닌데. 시그널 보내, 시그널 보내. 찌릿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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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릿. 난 널 원해, 난 널 원해. 왜 반응이 없니? 만날 때마다 마음을 담아 찌릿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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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릿. 기다리잖아, 다 보이잖아. 왜 알지 못하니? 마스터 사인을 보내, 시그널 보내. 이거 먹을게요. 널 보며 웃으며 알아채야지. 오늘만 몇 번째 널 보며 웃는데 자꾸 말을 걸면 좀 느껴야지. 계속 네 곁에 머물러 있는데 언제부터 난 네가 좋아지기 시작했어. 왜 이렇게도 내 맘 몰라. 언제까지 이렇게 둔하게 나를 친구로만 대할래. 내가 원한 건 그게 아닌데. 시그널 보내, 시그널 보내. 찌릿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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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릿. 난 널 원해, 난 널 원해. 왜 반응이 없니? 만날 때마다 만담마 찌릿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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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릿. 기다리잖아, 다 보이잖아. 왜 알지 못하니? 찌릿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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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릿. 왜 반응이 없니? 찌릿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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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릿. 왜 알지 못하니? 시그널 보내, 사인을 보내. 근데 전혀 안 통해. 눈치를 보내, 눈치를 주네. 근데 못 알아듣네. 답답해서 미치겠다. 정말 왜 그런지 모르겠다. 다시 한번 힘을 냈어. 사인을 보내, 시그널 보내. 자, 여러분 이렇게 다 불렀고요. 그럼 여러분 이제 안녕.